보령 풍수지리입니다. 자, 오늘은 공주시 계룡면 유평리 산 6-1번에 있는 윤전 선생님의 아들 되시는 윤원거 선생님 묘소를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세 분의 부인이 계신데요. 저 앞에는 권씨 할머니하고 같이 이렇게 부부가 같이 들어가신 것 같고요. 양쪽으로 해가지고 두 분이 더 계신데, 요 분도 그렇고 이쪽 분도 그렇고 묘가 좋습니다. 이 좌향을 놓고 이렇게 재봤더니 이 좌향으로 지금 50%씩 나와요. 그러니까 후대가 안 좋을 수가 없죠. 계룡산이 보입니다. 근사하죠? <laughs> 예, 주열이 넓게 돼 있어요. 넓게. 한 분이 50%니까 세 분이 또 50%씩 들어가잖아요. 그 시너지 효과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았을 거다. 계룡산. 계룡산. 살기가 있죠. 좋은 터네요. 잘 썼다. 현기적으로 봐서는 조금 급하게 내려오기 때문에 혈이 맺지 않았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돌면서 이 당판 전체를 다 감싸고 있어요. 넓게. 예, 주맥이죠. 주맥이 다 감싸고 있습니다. 크게.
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맥들이 서로 겹치면서, 뭐 작은 맥들도 아닙니다. 예, 3m, 뭐 3m도 넘고 막 그래요. 그런 것들이 막 겹치면서 명혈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가 지금 제대로 쓰게 되면 120%짜리거든요. 지금 50% 정도를 쓰고 계셔요. 한 묘당. 그런데 다 차지하셨거든요. 50%를 두 분이 한 군데를 쓰고 있으니까 50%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50%니까 150%, 150%를 쓰고 계신 거예요. 150%의 그러한 에너지를 가지고 자손들을 번창시켰다. 집에 가서 자세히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보령 풍수지리입니다. 공주시 계룡면 유평리 산 6-1번지를 갔다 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윤원거 선생님의 묘가 있는 곳인데요. 이분이 윤전 선생님의 아드님 되십니다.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세 개의 묘가 이렇게 있죠. 여기가 지금, 여기가 안동권 씨 부인하고 같이 두 분이 이렇게 들어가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연일정 씨, 그다음에 광산김 씨 두 분이 이렇게 계신 것 같습니다. 부인이 세 분이십니다. 세 분. 오늘은 이 자리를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어느 정도 깊이를 써야 되는가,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되겠죠. 첫 번째 생기맥이 가겠죠. 두 번째에 생기맥이 또 지나갈 것이고, 세 번째에 생기맥이 이렇게 지나갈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반드시 지나간다는 얘기 아닙니다. 대부분 보면 첫 번째, 두 번째의 기맥에서 강하게 분출이 됩니다. 임금왕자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중간에 임금왕자 그리는 중간에 딱 쓰는 거예요. 근데 기맥에 생기맥이 강하게 나타나느냐, 그거를 이제 찾아서 쓰면 된다. 이것을 이제 우리가 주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여기. 이 주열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윤원거 선생님, 또 이렇게 이제 배위 부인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 개를 이렇게 썼습니다. 얼마큼 넓은지, 넓게 분포되어 있는지 그런 거를 다 그려볼 수가 있다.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윤원거 선생님은 50% 쓰셨는데요. 두 분이 이렇게 쓰셨기 때문에 50% 정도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분의 부인이 계신데 이분들은 각각 예, 50 이렇게 나오고요. 여기에 보면 안동 권씨라는 분이 이제 합장된 것 같은데요. 이분 자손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랬을 때는 자손에게 이제 50%의 영향력이 이제 들어가는 것이고요. 중에 자녀가 있다 그랬을 때는 이 두 분이 합산됩니다. 여기서 100% 정도의 기운을 자손이 한 명이라면 받겠죠. 예, 이분이 다 이제 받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쓰신 분이 자손이 없어요. 만약에. 근데 이 50% 썼는데 이게 무슨 소용이냐. 죽으면 끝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. 이 영의 세계로 들어갑니다. 다시 몸을 받아서 나올 수도 있고 또 이 영의 세계 안에서 이 50%의 기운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명당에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. 그래서 이제 명당에 들어가시면 평안하신 겁니다. 평안하신 거예요. 그렇게 되고요. 혈판이 이렇게 이제 생겼고, 예, 이렇게 이제 내려오고, 그 생기맥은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물도 지금 이렇게 따라 들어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좌선수입니다. 좌선수. 이 사람이 죽었을 때 함부로 묘를 쓰지 않을 것이다. 이런 영의 세계를 모르니까 막 갖다 쓰고 화장하고 뿌리고 그러는 것이거든요. 절대로 이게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. 이게 태어나는 거, 그 다음에 죽는 거, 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는 그 차원이지 않습니까? 예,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해서 다뤄야 된다는 것이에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윤원거 선생님 묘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또 해드렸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